The first time you
안녕하세요. 남제천공인TV 이주석 공인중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can change me.
오늘 안내해드리는 물건은 충북 제천시 청풍면 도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주변에는 소나무 숲이 있으며 청풍호 조망이 잘 어우러진 입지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청정지역으로 민가 등이 없으며 조용한 전원생활, 세컨하우스, 별장 또는 농막을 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부담이 없는 평수에 청풍호 조망 토지인데도 금액에 대한 부담이 매력적인 토지입니다. 그러시면 오늘 안내해드리는 매매 대상 토지의 간략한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청풍면 사무소에서 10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제천 시내에서도 30분 정도의 거리라 접근성이 좋습니다. 남제천 IC 20분, 동서울 톨게이트 2시간, 평택 IC 역시 2시간 정도면 충분한 거리입니다. 청풍호 뷰가 가능하며 조용하게 전원생활 또는 주말 농장을 운영하시려는 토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저희 남제천공인TV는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매매 대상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와 도로 현황 안내해 드릴 텐데요. 더욱 알차고 좋은 영상 제작을 위해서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 꾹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The first time you can change me.
매매 대상 토지의 진입로는 2m에서 4m 정도 폭의 시멘트 포장길에 접해 있습니다. 2차선 지방도로에서는 약 1.2km 정도의 거리입니다.
주변에는 피톤치드 뿜뿜한 울창한 소나무 숲이 있고요. 고즈넉한 청풍호 조망이 일품입니다.
Bring me back.
지금 음영으로 표시가 되는 부분이 오늘 안내해드리는 토지인데요. 면적은 약 350평입니다.
Till I run.
방향은 동서남북 어디라도 가림이 없는 개방감 끝판왕 토지랍니다. 잠시 후에는 항공 영상을 통해서 매매 대상 토지의 주변 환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환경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방금 전 안내해드린 대략적인 경계 영상과 비교해서 보신다면 토지의 위치나 모양 등을 파악하시기가 더욱 편리하실 겁니다. 전기인입 신청만 하시면 즉시 가능하고요. 식수용 음용 검사를 마친 대공관정이 있습니다.
You can change me.
본 토지는 전속 중개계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충북 제천시 청풍면 일대 또는 청풍호뷰가 가능한 전원주택 등의 용도로 토지를 계획하시거나 구상 중이신 저희 시청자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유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남제천공인TV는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제천지회가 선정한 모범업소입니다. 정직한 책임중개 약속드리겠습니다. 현장 답사를 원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최소 하루 전에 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 예약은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The first time you can change
잠시 후에는 본 토지의 현장 안내와 전체적인 현황 그리고 매매금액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You're in that place, it's such a
제가 지금 차에서 내려서 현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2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1.2km 정도의 거리에 진입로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m에서 4m 정도 폭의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청풍호 모노레일과 케이블카 정상인 비봉산을 등지거나 바라볼 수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는 민가 등이 없어서 조용합니다.
That's what I do.
아주 약간의 경사에 대상 토지는 현재 전이고요. 약간의 토목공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기는 신청만 하시면 즉시 인입이 가능하고요. 식수는 음용검사를 마친 대공관정이 설치되었습니다. 수도권에서 2시간 정도면 접근이 가능하며 청풍호뷰 가능한 보기 드문 상대적으로 저렴한 토지입니다. 보신 영상처럼 도로와 지역만으로 토지의 경계 확인이 가능하며 1인 소유의 깨끗한 토지입니다. 전문가가 자신있게 권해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현장 보시면서 전체적인 현황과 매매금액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약 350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50%에서 80%입니다. 전기인입 바로 가능하고요. 음용 가능한 식수 또한 완료가 되었습니다. 3.3 제곱미터당 35만원, 매매금액은 1억 2,200만원입니다. 임장을 하시다가 혹시나 동네 이웃을 만나보신다면 주변의 토지 시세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을 보시고 매매 대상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또는 내가 찾고 있던 토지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 마시고 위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많이 해주시고요. 의뢰하시는 물건이 아무리 작은 거라도 소홀함 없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저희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조심스럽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